아, 그치. 스타들은 할리우드에.
레베카 셰퍼.
Something new enters Rebecca's life. Romance and the aspiring film director are set up on a blind date.
감독과 만났구나.
She was the pick to click.
Taking a risk is losing my birth control pills or shopping at Saks without a sale.
I know what you were doing.
Rebecca got a lot of fan mail, and she would answer all that fan mail herself.
어?
On Tuesday, July 18th, 1989.
아, 대부쓰리 미팅 날.
Coppola, about a role in The Godfather Part 3.
어허. 아, 대본을 받기로 했으니까 이제 내려갔죠.
어허.
바로 쏴버린 거야? 열자마자? 누구한테 사주를 받은 건가?
Los Angeles Assistant DA Marcia Clark moves quickly to arrest Bardo for the murder of Rebecca Schaeffer.
아, 스토킹.
와, 왜 그랬어?
범인이 체포가 됐어요. 자, 어떤 문제가 나올지.
One of the early times that he wrote to her, she wrote back.
아, 망상이 심하네.
아, 답장을 보내주니까 이제 뭐 내 마음을 완전히 받아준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망상을 한 거죠.
저렇게 쉽게 문을.
일단 알아놨잖아요, 집을.
He had the gun behind his back. Through the heart.
아, 참.
The popular 21-year-old actress was killed in front of her home.
I remember it being a huge story in the media.
It was the top of every newscast. It was front page. It was very shocking.
자, 여기서 프로파일러 문제가 나갑니다. 자, 범인은 이제 앞으로 나올 텐데요. 다른 사람들을 스토킹한 그 내용들을 보면서 왜 이 여배우 레베카를 살해하기로 결심을 했는지를 동기를 찾는 것이 문제입니다.
네. 네.
다른 사람은 안 죽였는데
네.
그렇죠.
레베카는 죽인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범인의 성향을 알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스토킹한 내용을 보는 겁니다.
네, 네.
정말 그 깜찍한 이미지로 사랑을 받았던 13살의 소녀 배우였었죠.
사만다 스미스.
스토킹했고요. 그러다 이제 레베카를 스토킹하기 시작을 한 거죠.
약간 어리고 깜찍한 어떤 사람을 좀 좋아하는 그런 저게 있는 것 같아요.
셰퍼, 사만다 스미스, 데비 깁슨. 그리고
이게 스토커구나.
네, 스토커죠.
자, 이 동기를 찾는 것에 있어서 지금 배우들의 공통점과 관련이 있어요.
공통점이요.
89년 사건이래요.
89년도에 22, 19, 17 이래요.
이 정도의 자료만 가지고도 뭔가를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전혀 있어요.
있죠.
저는 전혀 이게 추측이 안 되는데.
곧 정답이 누군가 입에서 나올 수 있어요. 이 프로파일러가 굉장히 수준 높은 추리와 분석을 하는 곳입니다.
와. 뭔가를 이야기하라고 하니까 저는 뭐 전혀 생각이 안 나요.
공통점은 아무래도 여동생 같은
그렇죠. 네.
아주 깜찍하고 귀엽고 뭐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약간 다 약간 단발머리에
이게 예.
그러면은 이게 범인이 약간 내 여동생 같다고 생각이 드는 어떤 그런 배우분들을 조금 약간 스토커를 한 건가요?
지금 여기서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고 회의를 해야 돼요.
아, 이게, 네. 네.
내 여동생이라고 생각했는데 내 말을 나를 오빠로 생각을 안 했었나?
좋은 생각이에요.
좋은 접근이었어요.
아, 그래요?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왜냐면 이게 이 정도 자료 가지고는 뭔가 접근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결혼을 했다 그랬나 남자친구가 있다 그랬나.
남자친구랑 통화를 했었죠.
그러니까 그 자기가 여동생처럼 아끼는데 연애를 하잖아.
좋았네.
남자가 있잖아.
그렇네.
용납할 수가 없는 거지.
그거다.
아니면
저도 이거 같아요.
그거다.
왜냐면 내 여동생인데 갑자기 연애를 해?
맞네.
어딜.
네가 약간 그 오빠의 마음으로 누가 네가 허락도 안 받고 연애를 하래 해가지고, 그리고 나이가 지금 보면 22이에요.
맞아.
네.
할리우드 스타니까 그런 것들이 뭐 사진도 있을 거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거기에 좀 분노를 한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여기 성인이고.
맞네. 맞네.
지금 한 70점 정도가 돼요.
제가 지금 생각한 게 뭐냐면 영화 제목까지 얘기해 줬어요. 대부 3를 대부를 만든다고 했는데
대부3,
대부3.
본인이 남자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그 장면을 대부 1, 2에 나왔던 장면을 재현한 거죠. 이 여배우한테. 그러니까 그거죠. 택배가 온다고 그랬잖아요. 대본이. 자기가 열어본 거예요.
먼저 읽고 자기가 그 배역에 빠져가지고 아,
택배를
택배로 온다고 그랬어요?
네, 택배로 온다고 그랬어요.
대본이 택배로 온다 그랬어.
그래서 먼저 뜯어서 읽어본 다음에 그 시나리오가 마음에 안 들었나?
자,
네가 여기 출연하지 말아라.
시나리오에 뭐 베드신이 있었나? 18세 관람가.
보세요. 아, 자,
배드신이다.
근데 너는 국민 여동생인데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결정이 됐네요.
왜 19세 이상 영화에 나가냐?
아마 이거 아니겠습니까? 저기 뭐야. 19세, 19금이죠?
맞네.
예.
대부가. 그리고 19금 영화에 네가
국민 여동생이니까.
아,
내 우리 귀엽고 깜찍한 국민 여동생인 네가 왜 19금 영화에 나가? 띵동 안녕하세요 빵 이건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거예요.
이게 맞네.
그건 것 같아요. 자, 정답 영상을 보겠습니다.
정답 영상을 한번 볼까요? 자, 범인 바르도가 가장 먼저 스토킹했던 13살 배우 사만다가 불의의 사고로 요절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티네이저 가수 데비 깁슨.
On a fall evening in 1986, Robert John Bardo finds Rebecca Schaeffer.
그다음에 국민 여동생으로 알려진 레베카를 스토킹을 했던 거죠.
I know what you were doing.
Losing my birth control pills or shopping at Saks without a sale.
맞네.
레베카가 이제 성인 연기자로 이미지 변신을 하니까 배신감을 느꼈던 거죠.
아.
아, 그렇죠, 그렇죠.
화가 났군요.
완전 또라이네 그냥.
이게 이제 분노를 양산하게 하고요. 동기가 돼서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As Bardo watched, his initial excitement turned into enraged disappointment.
저렇게 화가 났다고?